매년 수천 명의 중미 이주자들이 멕시코를 지나 미국 국경으로 향합니다. 이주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 지역 국가들과 협력하는 것이 카몰라 헤리스 부통령에게 주어진 임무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11월 대선의 경쟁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으로부터 공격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She was a, a failed vice president and a n 해리스 부통령은 정부의 국경 차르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민에 있어 해리스 부통령은 캘리포니아주 법무장관으로 재직했을 때의 경험을 강조하면서 선거 유세에서 강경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I went after transnational gangs, drug cartels and human traffickers that came into our country illegally. I prosecuted them in case after case and I won. Donald Trump Donald Trump, on the other hand, has been talking a big game about securing our border, but he does not walk the walk. 해리스 부통령은 11월 대선에서 이기면 의회에서 친 트럼프 공화당 의원들이 사정시킨 조 바이든 대통령의 국경 법안을 되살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러시아와의 직접적인 전쟁을 막는 가운데 우크라이나를 도우려는 바이든 대통령의 노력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토 동맹국 간의 단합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인도태평양에서의 연속성이 예상됩니다. 중국과의 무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자 지구 문제에 있어 해리스 부통령은 휴전과 영내 전쟁 방지를 목표로 하며 바이든 대통령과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민주당 유권자가 바이든 대통령의 이스라엘에 대한 확고한 지지에 분노하고 있는 가운데 해리스 부통령은 팔레스타인 사상자들에 대해서 훨씬 더 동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헤리스 부통령은 동맹과 파트너들의 의지함으로써 주도하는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을 수용했습니다. 그리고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인공지능과 기후에 대한 행정부의 정책을 홍보하는 등 비전통적인 안보 위협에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이에 대해서 토론에서 만나자는 반응입니다. Say, say 토론 날짜와 방송사 등을 놓고 양측이 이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두 후보 간의 TV 토론이 성사될지 주목됩니다.